나에게 한호전이란?
나에게 한호전이란?
나에게 한호전이란?
나에게 한호전이란?
꿈을 실현할 수 있는 도전입니다.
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무대입니다.
처음 입학할 때는 막연하게 요리를 좋아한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한호전에서는 단순히 흥미를 넘어서 진짜 셰프의 꿈을 구체적으로 만들어 갈 수 있었습니다. 실습 위주의 수업, 다양한 대회 참가, 현장 경험 등은 모두 제가 상상했던 미래를 하나씩 현실로 바꿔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.
매년 수많은 학생들이 저마다의 꿈을 안고 한호전의 문을 두드립니다. 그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여정을 함께한다는 것은 저에게 단순한 교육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
한호전은 그저 배움의 공간이 아니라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무대였고, 지금 그 무대 위에서 저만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.
학생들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며 저 역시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한호전은 제게 교수로서 사명감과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무대입니다. 화이팅!